자, 맨투맨 수비 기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맨투맨은 이렇게 대인방어, 한 명이 한 명씩 막는 수비거든요. 이런 식으로 한 명이 한 명씩 이렇게 막는 수비입니다. 지금 공이 top에 있죠. 보통 공이 top에서 이제 공격이 상대방이 시작을 합니다. 지금도 공격을 그렇게 시작하죠. 자, 여기서 공이 이쪽으로 오게 됩니다. 여기서 볼을 여기까지 주는 게 지금 거리가 조금 있어 보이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그랬을 때는 이제 지금 제가 잘못하고 있는데 여기서 조금 더 아래쪽으로 내려와야 돼요. 여기서 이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정도까지 한 발 더 해서 제 위치가 만약에 여기에 있다. 여기에 있다고 하면은 삼각형이 만들어지거든요. 지금 보면 삼각형이 안 예쁜 삼각형이죠. 그쵸? 근데 이게 조금 더 여기까지 와서 이등변 삼각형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조금 더 와서 삼각형이 조금 더 크게 만들어지게, 삼각형의 넓이가 좀 더 크게 만들어지게 이쪽으로 이 정도로 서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야 여기서 이쪽으로 볼이 순간적으로 들어갔을 때 제가 더 빠르게 help를 갈 수 있고, 또 여기 있다가 볼이 일로 나가면 제가 여기서 나가면 되는 거예요. 하고 이제 포스트에 볼이 들어가니까 그쵸? 일단은 시선이 전부 다 볼 쪽으로 가 있죠. 제 매치가 여기 있지만 시선이 전부 다 지금 볼 쪽으로 가 있는 게 보이시죠? 지원이 같은 경우는 지금 볼을 이제 제가 좀 같이 보려고 하는 움직임이고요. 이런 식으로 맨투맨이라고 해서 자기 매치만 막는 게 아니고 우리 팀원을 언제든지 도와줄 수 있어야 돼요. 농구는 공격이 훨씬 유리한 스포츠이기 때문에 결국은 수비가 파울을 하면은 게임은 40분 게임이고 파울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안 좋은 거예요, 초반에. 그랬기 때문에 맨투맨 상황에서 파울을 자꾸 누적시키게 하는 것보다는 우리 팀이 자꾸 도움 help 수비를 줘서 적극적으로 공격을 못하도록 소극적인 움직임을 펼치도록 만드는 게 맨투맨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여기 상대팀 고대 4번 준영이와 이게 지금 가드 누군지 안 보이는데 성훈이 같은데, 성훈이 해가지고 이렇게 두 명이 가드와 포워드가 자리를 바꿉니다. 보시면은 패스를 주고 포스트를 넣고 나서 가드와 포워드가 지금 자리를 바꾸죠. 자리를 바꿉니다. 이랬을 때 원래 원칙적으로는 맨투맨이니까 가드가 여기로 내려오고 제가 여기로 올라가는 게 맞죠. 근데 지금 여기서 포스트 플레이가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같은 센터고 키가 크니까 여기서 센터가 help를 가는 게 여차하면은 훨씬 낫겠죠. 그리고 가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4번 포지션의 친구가 볼을 받아서 여기서 3점 슛을 쏜다고 하고 아니면 드라이빙을 친다고 해도 외곽에 있기 때문에 신장 차이가 나더라도 충분히 일단 어느 정도 커버를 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포스트에서 공을 잡았을 때 여기서 상대방이 이렇게 움직임을 가진다고 해도 여기서 그대로 그냥 웬만하면 최대한 많이 움직이지 않고 센터가 help를 가는 방향 쪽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한다고 무조건 이게 바꾸고 내 매치만 따라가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 오펜스 상황을 보고 상대 오펜스 상황을 보고 판단을 해야 돼요.
원래는 원칙적으로 이제 저 같은 경우 4번 포지션이기 때문에 리바운더 참여 좋지만 이제 상대 우리 팀 리바운더 4번이 뛰어 들어오죠. 이런 부분을 먼저 박스에서 해주는 게 맞습니다. 제가 다 실수하는 거예요. 자, 어제 제가 결과적으로 잡았지만 만약에 공이 여기서 이렇게 튀는 게 아니고 멀리 튀었다면은 준영이가 잡았겠죠. 고려대학교가 보면은 영준이 매치가 지금 영준이를 못 찾았어요. 보이시면은 영준 매치 영준이 못 찾았습니다. 그래서 정현이가 지금 경원이 매치인데 정현이가 급하게 나오는 모습 보이죠? 속공 상황이기 때문에 정현이가 경원이를 원래 매치업을 하는 게 맞는데 지금 영준이 매치가 없죠. 이쪽에. 여기에 지금 이쪽으로 빠져나왔죠. 정현이가 급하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맨투맨 장면에서는 여기가 일단 비어있으면은 요 정도 나오는 게 맞아요. 근데 여기서 확 나오게 되면은 이제 우리 팀 뒷사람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커버를 지금 이렇게 들어오면은 괜찮은데 이런 식으로 커버를 들어오죠. 근데 그게 아니고 이제 최대한 기다려 있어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확 나가는 게 아니고 딱 반 걸쳐요. 제가 지금 정현이가 지금도 약간 반 걸치거든요. 보시면은 요 정도 딱 요 정도에서 걸쳐서 얘가 공을 잡자마자 바로 슛을 못 쏘게 해주면서 여기서 또 바로 로빙볼이 안 들어가도록 이 수비가 순간적으로 2대1을 잠깐 맡아주는 상황이 필요합니다. 이게 이제 수비 디테일인데 이런 게 필요해요. 자, 여기서 이제 맞고 이제 여기 이제 팀 디펜스가 워낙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잘 이어져 있고 고려대 잘 이루어져 있으니까 일단은 정현이가 맞고 준영이가 이제 4번이 준영이가 오죠. 맨투맨 상에서 어쨌든 매치가 바뀌었지만 어쨌든 매치업 잡히니까 자, 얘도 여기서 보죠. 쫀 같은데 잠깐만. 준영이가 영준이를 맡고 있었으면은 이런 식으로 정현이가 깊게 help를 안 갔을 거예요. 근데 준영이는 4번이고 <clears throat> 경원이 5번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쨌든 신장 차이가 좀 나고 경원이가 post up 능력이 있으니까 정현이가 그거를 더 깊게 견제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초반에 매치를 못 잡은 게 여기서 스노우볼이 구르는 겁니다. 그래서 하고 드라이빙 치니까 경원이가 이제 자신 있게 post up 하죠. 준영이니까. 이게 만약에 이게 존이어도 포스트에서 정현이 가운데 있고 준영이 밖에 나가는 게 맞는데 지금 바뀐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정현이가 결국 깊게 help로 올 수밖에 없었고 영준이가 오픈이 나는 겁니다. 맨투맨 상황에서도 이런, 그러니까 여기가 mismatch가 일어나니까 정현이가 결국 깊게 help를 갈 수밖에 없고, 여기서 이제 낙현이가 보면은 아쉬워하는 표정이 나옵니다. 이게 낙현이가 자기가 이제 로테이션이 원래 정현이가 이렇게 들어가죠. 그럼 낙현이가 로테이션 해주고 진영이가 여기서 같이 해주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거기서 낙현이가 지금 한번 쉬었다고 아차 하죠. 보시면은 그렇죠. help step도 이제 디테일하게 보면은 안 좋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갈 게 아니고 계속 끝까지 같이 보다가 영상 끝.
I want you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